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충만, 위로, 교통, 내주 함께 동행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간구한 홀리파워 식구들과 그의 가족들과 부산의 교회와 수영로 교회와 한국 교회와 자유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영광 보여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